자, 3번 한번 풀어봅시다. 자, n은 1일 때 뭐 구해봐야겠죠. A1 구해달라고 하니까. 그치? 그러면 A1 0 factorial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A1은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종의 일반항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an을 구한다라고 하면 sn에서 sn-를 뺀다라고 하잖아. 그래서 그 아이디어 이용해서 뭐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되겠죠. 이 녀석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n 더하기 2 factorial로 열심히 묶어줍니다. 자, 3은 앞으로 빼버릴게요. 3은 앞으로 빼버릴게요. 여기 그냥 1이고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서, 자, 마이너스 바깥으로 빼면 여기 n 플러스 1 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n 더하기 2 n factorial 뭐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an이라는 것은 무엇이 되는가? an이라는 것은 n-1 factorial 쭉 하고 없어지면 뭐야? 너는 결국 이렇게 되는 거 맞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저기다 대입을 해서 생각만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자, 그래서 끝까지 한번 푸는 척은 해볼까? 여기 2분의 1이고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래서 결국에 2분의 1에서 뭘 빼는 거랑 똑같은 거야? 마이너스 3을 빼는 것하고 똑같고 너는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 그쵸? 자, 우리 이제 이번에 한번 4번 한번 해볼게요. 4번. 사실 뭐 그냥 푸는 입장에서는 뭐 그냥 풀면 돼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그냥 풀면 되는데 이제 조금 꼼꼼하고 엄밀하게 푸는 입장에는 사실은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A가 0일 때와 A가 0이 아닐 때로 나누어서 생각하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n이 무한히 갈 때 a가 만약에 0이면 어떻게 돼요? 너는 0으로 가요. 아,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요? 너는, 그러니까 우리가 다뤄야 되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자, 이거에 대한 엄밀한 풀이는 풀이가 방향성이 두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줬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런 상황일 때 내가 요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 라고 하면 내가 여기다 바로 이렇게 써도 될까요? 자, 문제 주어진 식에다가 생각을 해보면 치환한다 라고 해볼게. an을 t로 놓고 생각을 해보면 얘가 뭐야? t가 0으로 가는 상황이죠. 자, a가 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렇게 되죠?
근데 너가 a 더하기 3으로서 수렴해야 되는 거니까 결국 b는 뭐야? F0인 상황일 거야. 그쵸? 그럼 너는 f'0하고 똑같거든요. 참고로 b는 f0이야. 근데 너가 a 더하기 3인데 a가 우리가 방금 뭐라 4, 0이라고 했잖아. 근데 이렇게 되냐고 질문하는 거거든. 근데 f'0 지금 뭐예요? 1이잖아. 아, 너 모순임을 알 수가 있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자, 두 번째 풀어볼 건데, 자, 준식이 있어요. Limit. 자, 이건 t가 어디로 가죠? A로 가는 상황이야. 자, 이렇게 보자. 이렇게 되고, 그럼 여기도 뭐야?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자, 당연히 b를 뭘로 본 거야? FA로 보고 우리가 적분을 시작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 f'a가 뭐라는 거야? A 더하기 3이구나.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치? 아, 결국에는 2a 더하기 1은 a 더하기 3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a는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2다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겠네. 괜찮지? 자, 이거 우리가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수렴하는 구조로, 그치? 식을 조작하는 게 맞다라고 했는데요. 자, 이렇게 한번 바꾸어 볼게요. 그치? 수렴한 구조로 바꾼 거야. 그런 다음에 우리가 당연히 이렇게 곱해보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맞아. 그럼 어떻게 되나요? 1이고, 자, 이런 식으로 결론에 도달할 거야. 아하, 그렇구나. 그러면 너는 2분의 1이구나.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면 되겠죠. 자, 이거 한번 식 조작을 해줄 건데, 자, 이렇게 될 거고요. an의 3승 이렇게 될 거야. 괜찮을까요? 자, 끝까지 가볼게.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자, 요 녀석을 한번 우리가 따로 한번 조작을 해보면요. 해봐도 되겠지? 자, 2분의 1 이렇게 되고 여기 더하기 1 괜찮죠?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허, 넣으면 2고요. 넣으면 2분의 1 되는 거 보이죠? 그래서 1 더하기 1 더하기 1이고 너는 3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쪽은 2가 되고요. 여기 3. 그래서 답은 뭐야? 6이 되는구나 라고 해서 끝내면 될 것 같아. 괜찮지? 자, 12번 한번 우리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AN은 양수라고 되어 있고요. 그쵸? 너는 0이야. 근데 이 상태에서 이거 답을 내야 된단 말이야. 수렴 구조를 이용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수렴 구조를 이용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n분의 an이라는 것도 이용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또 뭐야? 보니까 p가 16일 거다라는 판단이 아마 들 가능성이 좀 높긴 한데 어쨌든 유리화라는 것도 해보면서 우리가 관찰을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살짝 뭐 이렇게 한번 관찰을 해보면 결국 얘가 0이 된다라는 거는, 그치? n이 무한히 갈 때 이거 어쨌든 수렴하려면, 그치? 이쪽이 양의 무한이면 얘도 양의 무한이어야 된다 라는 것을 의미하기는 하거든. 그치? 자, 일단 한번 뭐 어느 정도 조작을 하면서 우리가 관찰하는 식으로 한번 해보자고. 그치? 오케이. 자, 이거 해주면 뭐 유리화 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제 계산 정도는 우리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이제 뭐 가볍게 하고 있다라고 가정하면서 접근을 할게. 괜찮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죠? 근데 지금 내가 써먹을 수 있는 아이디어가 이거죠? 그래서 이걸로 조작하는 방향으로 가볼게. 양변을 n제곱으로 나누어서 n분의 an이라는 구조를 내가 강제로 만들게. 여기 1되죠? 이렇게 됩니다. N분의 an. 여기 p죠? 자, 여기 n제곱으로 나누는데 내가 일부러 수렴한 구조로 바꾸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일단 조작을 해볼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때요? 얘가 무조건 0으로 수렴하거든요. 근데 얘가 수렴하려면, 이 전체가 수렴하려면 분모가 0이면 분자도 0으로 수렴을 해야 되잖아. 이 0이란 말이야. 그럼 뭐야? 얘도 0이어야 된다는 거야. 즉, p가 뭐여야만 한다는 거야? 16이어야만 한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아, 그렇구나. 사실은 p는 16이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만 해주면 돼요. 그치? 그러면 여기는 너는 사실은 0으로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해야만 했다라는 겁니다. 아하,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가 이 녀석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되냐면, 너가 이제 사라졌다라고 이렇게 바라보셔도 되죠. 그렇죠? 얘가 수렴하려면 우리가 p가 16인 걸 알았거든. 근데 이렇게 없어지죠.
따라오시나요? 그럼 뭐야? 6. 괜찮죠? 우리 아까 P 뭐라고 그랬죠? 16이라고 했어요. 얘 어차피 0으로 수렴하죠? 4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13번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결국 AN이라는 꼴 자체를 여러분들이 유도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가 부등호로 두 개로 연결되어 있거든. n이 무한히 가는 상태에 대한 관찰이거든. 뭐죠? 수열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해달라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관찰하기 위해서 자, 한번 이렇게 한번 조작을 해볼게. 괜찮을까요? 그럼 내가 수열 AN이라는 것을 관찰한다라는 입장에서 보면요. 이제 조금 실력이 있으신 분들은 계차 수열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접근하셔도 괜찮고요. 그렇죠? 그게 조금 힘드신 분들은 대입하면서 접근을 해도 괜찮아. 자, 이런 식으로 뭐 대입하셔서 저는 관찰할게요. 이런 생각도 나쁘진 않아. 그래서 n-1까지 대입을 해보면 괜찮을까요? 그래서 이 녀석들을 우리가 싸그리 다 더해보는 거야. 싸그리 다 더해보는 거야. 괜찮지? 그럼 얘는 1부터 n-1까지 더하는 거죠? 그럼 여기 뭐만 남아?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는 거 보이죠? 그래서 an-a1 따라오죠? 그럼 여기는 2부터 n까지 더하는 거거든. 자, n-1인 건 변치 않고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가 an만 가운데에 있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거 지워주고 양변에다가 a1 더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문제에서 a1 1이라고 했거든. 그럼 여기다 1 더해줍시다. 여기다가 1 더해줍시다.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야? n제곱 더하기 1로 나누어 주는 거잖아. 자, 나누어 줍시다. 나누어 줍시다. 나누어 줍시다. 나누어 줍시다. 나누어 줍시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2분의 1로 수렴하죠? 오른쪽도 뭘로 수렴해요? 2분의 1로 수렴하죠? 그럼 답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아, 수열의 극한의 대소관계에 의해서 2분의 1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볼게요. 자, 16번인데, 자, 문제에서 원하는 구조가, 그치? 자, 이거 누가 봐도 수열의 극한의 대소관계 이용해달라는 것 같거든요. 자, K는 자연수예요, 참고로. 그럼 이거 어떻게 접근할 거냐? 자, 뭐 절대값 풀어준다는 입장에서 보면 이게 뭐 이렇게 풀어주는 게 타당하겠죠.
동의하는 거 맞을까요? 자, 관찰을 해볼 거야. 자, 이걸로 넘길게요. 아, 얘 이렇게 넘기면서 한번 관찰해 볼게. 그러면 3n 더하기 1이고요. 아이고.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겠죠? 동의하죠? 자, 이쪽에서도 한번 이렇게 놓고 한번 관찰해 볼까요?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뭐야? AN은? 이렇게 되네요. 그럼 봅시다. n이 무한히 가는 상태다라고 하면 이쪽에 등호가 들어가고 이쪽에 등호가 들어가면서 어떻게 돼요? 여긴 2분의 3이죠? 자, 이렇게 내가 k라고 씌워볼게요. 여기는 뭐예요? 2분의 5가 돼요. 근데 k가 아까 뭐라고 했죠? 자연수라고 했죠. 그러면 k는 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2가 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괜찮죠?